네, 안녕하세요. 팔자를 고쳐보자 팔자대장입니다. 굉장히 이제 핫한 인물이죠. 핫한 인물. 네, 그 하이브를 제가 이제 사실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하이브 주주거든요. 예. <laughs> 오랜만에 얘기하죠. 주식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하이브 주주입니다. 주주여가지고 하이브를 유심히 아주 관심 있게 이게 보고 있는데, 이번 하이브에서 지금 어도어라고 하는 어도어 대표죠. 이 민희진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마우스 보이시죠? 민희진이라고 하는 인물은 얼마 전에 기자회견을 보니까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실제로 굉장히 멋졌습니다. 어떻게 멋졌냐 하면은 굉장히 과감하고 패기 있고 어떻게 보면 정말 여장부 같은 행동을 보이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분의 인생, 이 삶이 굉장히 걸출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파격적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SM 출신이죠. SM 출신. 엔터 기업의 대기업인 SM에서 처음 시작을 했는데, 뭐 소녀시대, 그리고 뭐 샤이니, 그리고 레드벨벳, 엑소, 뭐 이러한 우리 대한민국 K-팝에 걸출한 아티스트들에 대한 디렉팅을 통해서 세계 K-팝의 시장을 알렸던 분이시고, 최근에 들어서는 이 하이브의 그 뉴진스, 어도어 출신이죠. 뉴진스를 어떻게 보면 제작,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히트하고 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매출이 한 1,000억대 정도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그걸 모든 걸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획 그리고 디렉팅을 해서 만든 인물이다. 엄청나게 대단한 인물이죠. 대단한 인물. 이 대단한 인물이 왜 대단한 인물이 될 수밖에 없었냐. 그리고 뭐 많은 대중들이 지금 뉴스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아주 파격적인 기자회견의 모습을 많이 보셨는데, 그 기자회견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와, 어떻게 저렇게 화끈하게 화끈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저도 보면서 사실 놀랬어요. 놀랬고, 사실 저는 뭐 하이브의 어떻게 보면 소액 주주로서, 개미로서 살짝 불안했습니다. 어떤 발언들이 나올까, 발언들이 좀 살발하게 나오게 되면은 주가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데 뭐 제 예상했던 대로 거침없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의 그 심정, 입장을 거침없이 얘기하는데 그게 뭐 나름 일리가 있었다. 일리가 있었다. 본인 속은 시원하겠다. 그러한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발현됐는지 저는 이제 팔자대장, 뭐 팔자를 고쳐보자 라는 느낌의 사주명리학을 이제 연구하는 한 사람의 입장에서 이제 관찰하고, 그 관찰한 내용들을 이 사주팔자 글자 안에, 간지 안에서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찾아보면서 의미하는 바는 많은 분들이 본인의 사주에 이러한 글자 또는 본인의 대인관계 속에서 이러한 느낌의 사람들이 있으면 그 부분을 참고하고 좋은 삶을 살아가시라고, 어떻게 보면 잘 이용하면서 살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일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민희진이라고 하는 여성분의 이제 사주는 1979년 12월 16일. 일단 나와 있는 정보는 이렇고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 사주는 이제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음양이라고 했죠. 음양. 음양의 순환, 음양의 원리, 음양의 변화, 이 모든 것들이 한 인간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지구는 굉장히 둥글죠. 둥글고 이 우주 변화의 원리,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들어간 게 있으면 나와 있는 게 있고, 모든 것들은 이런 순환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일단 민희진이라고 하는 인물은 여성이죠. 여성. 음에서 출발합니다. 음에서 출발하는데 이분이 어떤 성향이냐면 일단 일주라고 했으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정화라고 하는 불의 글자로 태어나셨습니다. 본인은 정화라는 거죠. 정화. 정화. 이 정화의 특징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일단 정화는 어떤 물상적 느낌을 가지고 있냐면은 밤하늘에 뜬 달입니다.
밤하늘에 뜬 달 또는 어둠 속의 촛불입니다. 어둠 속의 촛불. 정화는 어둠 속의 촛불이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가 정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둠 속의 촛불과 밤하늘의 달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떠오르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정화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봉사, 희생, 예술적 감각입니다. 정화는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알고 봉사정신이 투철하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밝음을 표현할 수 있는 예술적 감각을 지니신 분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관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다. 자존심이 강한 분들이 굉장히 있다. 편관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관. 그러니까 이 정화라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내가 도와줄게. 내가 모든 것을 짊어질 테니 날 따라와. 내가 모든 것을 보고 있으니 내가 너를 비춰줄게. 병화와 정화는 좀 다른 느낌인데 그래도 같은 화입니다. 화. 정화는 따뜻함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옆에 있는 병화는 빛입니다. 빛. 내를 내리쬐는 빛. 그래서 정화를 가지고 있는 민희진이라고 하는 분의 일간입니다. 일간. 그러니까 본인은 정화예요. 정화. 그런데 요 정화를 가지고 있는 민희진은 일단 예술적 디자인의 감각을 가지고 있죠. 예술적 활동으로서 굉장히 좋은 글자를 일간으로 갖추고 있는데 그 밑에 깔고 있는 게 사화 겁재입니다. 사화 겁재. 겁재. 정사일주죠. 정사일주. 일단 정사일주의 대표적 인물 누가 있을까요? 임영웅 있네요. 임영웅. 임영웅 씨, 임영웅님. 정사일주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밑에 나와 다른 이 색깔을 가지고 있죠. 겁재 성향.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살아가면서 내 것을 뺏기는 느낌, 누군가가 내 것을 뺏을 수도 있다는 느낌을 품고 산다. 환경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 것을 챙길 줄 알고 내 것을 지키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승부욕이 불타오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사, 비겁, 겁재. 나와 같은 세력이 동조하기 때문에 이게 뺏고 뺏기는 싸움에 항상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사일주의 힘은 무진장 강하다. 굉장히 승부사적인 기질이 강하고 누구와도 싸울 수 있는 대장부 기질입니다. 그런데 그 힘이 어디에 발현되나? 봉사정신, 희생하는 느낌이 강하다.
내 식구들 챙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사태를 보면은 기자회견 봐서 제가 느꼈던 부분은 그래도 뭐 뉴진스 맘, 뉴진스 어머니라고 하는데 뉴진스를 생각하는 마음은 정말 진심이었다. 독보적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정화일간이니까 정화일간. 정사일주의 그 파격적인 힘, 승부사 기질, 그리고 질 수 없다의 에너지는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화 옆에 병화, 겁재라고 떠있죠. 겁재. 마찬가지입니다. 천간은 생각이거든요. 생각. 지지는 현실. 근데 생각 자체도 누군가를 경계하고 어떻게 보면 내 편, 네 편, 이 정치와 같은 비슷한 느낌의 성향과 함께 어떻게 보면 경계심을 가지고 내 것을 지키려고 하는 아주 강력한 승부역사, 승부사적 기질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기운이 굉장히 뜨겁다. 뜨겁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정사일주가 병화, 일간, 월간을 가지고 있으면서 승부욕이 굉장히 강한 팔주, 이 사주팔자인데, 거기서 중요한 거 월지입니다. 월지. 이 모든 것들을 살아가는 환경입니다. 환경. 계절적 환경, 자수편관입니다. 자수편관. 편관적 성향이 환경에 놓여있다. 나를 따르라. 형, 의리. 형 동생 하는 거죠. 여자가 아닙니다. 그냥 요 3주만 봤을 때 정사일주의 월지 편관이면 여성분이어도 대장부적 기질이 있죠. 이 패거리를 이끄는 힘이라고 보시면 돼요. 편관은. 조직 생활에도 맞고, 원래 편관을 강하게 쓰시는 분들은 조직에 몸담으신 분들, 어떻게 보면 이 정장을 입거나 아니면 제복을 입거나 아니면 군복을 입거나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정화일간인데 여기 식신이 없었다라면, 기미, 식신이란 글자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예술적 기질보다는 사실 어떻게 보면 군인이나 뭐 이러한 어떤 편관적 계통, 힘을 쓰거나 조금 힘든 일, 어떻게 보면 몸을 쓰는 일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었는데, 사실 이걸 자수편관으로 쓰기 때문에 앉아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러한 창의적 발상을 하는데 힘을 기울였다. 미적 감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편관인 사람이죠. 정사일주의 자수 편관이면 굉장히 본인의 세력과 힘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자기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는 스타일이다. 더군다나 기미 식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표현이 굉장히 거칠다. 표현을 잘한다. 표현을 함에 있어 가지고 기승전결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식신, 비겁식신, 화생토죠. 화생토. 무재사주입니다. 무재사주. 그래서 사실 재적 욕심은 없을 거예요. 요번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느꼈지만 이 사람이 뭐 1,000억이든 130억, 20억 보너스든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자수 편관의 이 자존심, 명예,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다 라는 거죠. 예, 훨씬 더 중요하다. 자수 편관. 요런 분들은 사실 이길 수가 없죠. 웬만한 사람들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요 사람이 사주팔자 요러한데 한번 대운을 한번 볼까요? 대운. 대운을 보면 정축, 무인, 기묘, 경진, 기사, 신사, 신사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사주에서 음양입니다. 대운이 양대운이죠. 양대운. 양대운. 17 인대운과 묘대운, 지금 경진대운입니다. 경진대운. 근데 참 요번에 참 제가 관을 깨부수는 게 이제 십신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은 상관입니다. 상관. 기존에 있는 관을 다 엎어버리겠다. 개혁의 글자거든요. 이 경진대운에 지금 37, 경진대운에 24년 갑진입니다. 밑에 상관 보이시나요? 상관. 그리고 경진의 상관 보이시나요? 상관. 원래 이 사람은 자수 편관을 쓰는 사람이거든요. 환경에서. 편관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도 되겠고 내 세력을 지키는 의리, 힘, 뭐 아부 떨고 뭐 이렇게 사바사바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운에서 요것들을 전부 다 바꾸려고 하는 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힘이다. 원래는 SM에 아마 여태 기묘 때 들어가셨을 거예요. 기묘. 27 기묘 대운 때. 근데 이제 경진대운 오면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요때 19년도 음대운 무술에서 기해로 넘어갈 때 이적을 하셨거나 지금 상관대운이고 대운 바뀔 때 신사지 않습니까? 다음 대운 신사대운.
신사대운 때 이제 본인의 따로 이제 기획사를 차리거나 따로 나가서 제일 좋은 운이네요. 신사임오 대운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분은 자기 사업 해야 돼요. 자기 사업. 정사일주에 자수편관 쓰는데 병화 겁재도 있고 기미 식신도 있으면은 시간이 어떤 게 떠있든 간에 대운 자체도 양대운으로 받쳐주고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신사 갑진 다음에 을사고 병오년이잖아요. 지금 화기가 가득 차 있어요. 뭐 요번 사태로 인해 가지고 저도 뭐 주식이 많이 떨어져서 좀 슬프긴 하지만 사실 민희진이라고 하는 인물은 오히려 괜찮은 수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월운도 점점 이제 조금 뜨겁게 가는 거. 요번에 또 4월이 무진이었네요. 자, 보시면은 경진, 갑진, 무진 글자 보이시나요? 십신적으로 상관운입니다. 상관운. 기존의 틀을 다 깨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 기사경호입니다. 기사경호, 신미, 식신이에요. 식신, 사오미. 요 화운에, 화월운에는 지기 힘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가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다. 방시혁이라고 하는 인물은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다. 그런데 이제 민희진은 오히려 신의 한 수를 뒀다. 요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걸 가지기 위해서 틀을 좀 깨부수고 나가면서 결국엔 자기 사업체를 차릴 것 같습니다. 다음 대운도 그렇고 신사. 그게 훨씬 더 괜찮은 선택일 수 있죠. 팔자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분 자체가 정사일주에 월지 자수편관이면 굉장히 강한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런 분이 대운 자체도 이제 양대운으로 흘러가고 세운도 양으로 흘러가고 월운도 양으로 흘러가고 여러모로 힘을 받는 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뭐 결과 어떻든 간에 좀 잘 해결돼 가지고 주식이 좀 원상복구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뭐 이렇게 민희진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 제가 뭐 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앞으로도 조금 조금씩 이제 올려가지고 정보들을 아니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간단하게 다음에는 이제 꾸준히 이제 무료 사주 상담 뭐 이런 것들도 한번 해서 이제 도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언제든지 파이팅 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즐거운 마무리 되세요.